안녕하세요 떡궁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떡궁아 인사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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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ㅎ 네. ㅎ 예자 오늘은 떡궁이가 이 공간에서 지금까지 이제 생활을 하다가 어... 최근에 이제 그 떡궁이를 조금 넓은 공간을 어... 마련했어요 그래서 그 공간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동선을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떡궁아 가자. 자. 아니, 거기 아니야. 짠. 여기입니다. 자. 요거는 어, 쓰레기 태우려고 하나 갖다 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 가끔 뭐 떡궁이랑 같이 삼겹살도 꼬먹으려고 어, 이 자리를 이렇게 하라고요. Half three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because i'm losing patience by four you were knocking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He don't care no more i'm not going crazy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easy you put the 아, 어, 오늘 날씨 좋습니다. 잘했어 맥주. 맥주를 아무리 아무리